3과의 제목은 승리의 하나님입니다. 목표는 하나님의 백성은 승리함을 경험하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요가 되겠습니다. 배울 내용은 마침내 하나님의 자녀답게, 가나안 땅을 차지한 하나님의 백성답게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니다. 지리적 공간은 가나안 땅 안에 들어가서가 되겠습니다. 성경 본문은 여호수아 21장 43절에서 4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암송 구절은 여호수아 23장 3절 하반절 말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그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신 이시니라가 되겠습니다. 3과의 핵심 키워드는 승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승리해요가 되겠습니다. 3과 승리의 하나님 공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펴시고, 하나님의 백성은 승리함을 경험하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요. 보시고, 성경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여호수아 21장 45절 말씀을 친구들하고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공과를 펼치시고 공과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3과 간판이 있습니다. 승리의 하나님. 자, 여기 이 부분도 친구들하고 같이 한번 읽도록 합니다. 광야 학교를 졸업하고 드디어 약속의 땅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은 어떻게 이 땅을 차지할까요? 자, 여기서부터 1번부터 이렇게 계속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확인하기. 1번 확인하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셨다. 맞을까요? 예, 맞습니다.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리고성을 총 15바퀴 돌았다. 자, 6일 동안 하루에 한 바퀴씩, 또 일곱째 날에는 7바퀴씩 해서 6일과 7일 6바퀴와 7바퀴를 더해서 13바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X가 맞습니다. 자, 세 번째, 제사장들이 칼과 창으로 여리고성을 공격했다. 자, 아니죠. 칼과 창이 아닌 하나님의 법궤를 들고 여리고성을 점령했습니다. 그래서 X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었던 것은 무엇이 되었기 때문일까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 약속의 땅에 들어간 두 명의 사람은 누구인가요? 자, 많은 사람이 출애굽을 했지만 1세대 사람 갈렙과 여호수아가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부연 설명을 해주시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 자, 네 번째. 네 번째 보니까 안 보입니다. 자, 어디 있을까요? 짜자잔. 이렇게 하셔서 이 밑에 부분을 올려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적용하기가 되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볼게요. 나에게 여리고성과 같이 큰 어려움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자, 친구들에게 자유롭게 이야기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야기를 다 듣고 진행할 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친구들의 그런 어려움들은 선생님도 또 여러분의 부모님들도 또 심지어 여러분의 할머니들도 할아버지들도 다 겪은 그런 큰 어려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그런 어려움들을 겪었을 때, 만났을 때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렇게 아이들에게 이야기해 주시고, 그리고 이런 어려움을 만났을 때 하나님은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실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에게 좀 풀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펼치셔서 이렇게 보시면서 5번 하나님 나라에는 또 누가 있을까요? 자, 여기 보면 아브라함 순서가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 또 야곱의 자녀, 11번째 자녀 요셉, 또 모세, 여호수아, 다윗, 이런 어떤 순서대로 좀 진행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여기 이렇게 말풍선이 있는데 여기에 약간 이 뭐죠? 약간 이렇게 이 성대모사를 해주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자, 백세에 약속하신 아들을 주셨지. 요거보다는 약간 이렇게 성대모사를 해서 백세에 약속하신 아들을 주셨지. 이렇게 아브라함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이삭은 저를 통해 이루어 가셨죠. 자, 야곱은 나를 이스라엘로 변화시켜 주셨지. 자, 요셉. 자, 야곱의 11번째 아들 요셉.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에게 꿈을 주셨지. 이렇게 해주시고, 모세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 이렇게 할 수 있는 대로 한번 해보세요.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여호수아. 하나님이 승리로 이끄셨죠. 자, 다윗 왕. 나를 왕으로 세우시고 내 후손으로 하나님 나라의 약속을 이루신 예수님이 오셨답니다. 이렇게 한번, 아니면 선생님이 혼자 하시든 아니면 친구들에게 역할 분담을 좀 하시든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좀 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는 또 누가 있을까요? 보면 붙임 딱지를 보면 저는 이렇게 한번 떼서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붙임 딱지 이렇게 요걸 보면 여기 딱지를 뗍니다. 먼저 예수님 딱지를 떼셔가지고, 자, 먼저 이름을 적습니다. 자신의 이름을 적습니다. 떼시고 여기 이걸 떼시고 붙임 딱지를 떼시고 테이프로 이거를 만들어야 됩니다. 화법을 만들어야 됩니다. 여기 보면 2번과 4번 이렇게 있습니다. 2번과 4번, 2번과 4번 이렇게 붙여서 4번에 붙이시고 2번에 붙이시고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6번 적용하기 이 부분을 친구들하고 한번 서로 돌아가면서 읽으면 더 좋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성윤근아, 윤근아, 마음을 부탁한다. 이렇게 서로 한번 돌아가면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부탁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7번 선포하기가 되었습니다. 여기도 자신의 이름을 한번 적어볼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포하는 것을 같이 친구들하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여호수아처럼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의 바통을 이어받은 윤근, 함께 외쳐볼까요? 하나님의 백성은 승리해요. 이렇게 읽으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끝났습니까?